삼 절까지의 말씀, 구약 천백육 페이지입니다. 오늘 함께 성경 찾을 일이 많으니까요. 성경을 미리 펴서 말씀을 찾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로 삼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함께 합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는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우리 삼 절 말씀 함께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엉뚱한 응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기도 응답 받으신 경험 있으시지요? 큰 일이건 작은 일이건 우리 모두는 기도 응답 받았던 경험이 한 번씩은 다 있으실 것입니다. 한번 손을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는 응답을 받은 적이 있다. 네, 감사합니다. 반대로 내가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반대로 응답하여 주셨다. 이런 경험 있으신 분. 네, 감사합니다. 더 많으시네요. <laughs> 무엇을 구하신 거죠? <laughs> 마지막, 나는 완전히 생뚱맞은 제삼의 응답을 받은 적이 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그리고 지난주 앞으로 기도에 대해서 함께 생각하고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입니다. 여러분, 예레미야에게 어떤 별명이 있었는지 아시나요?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 이 별명이 생긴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예레미야는 아주 어려운 상황 속에서 아주 어려운 메시지를 시대 속에 선포하는 역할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백성들에게 아주 어려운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해야 했습니다. 예레미는, 예레미? 예레미야는 어린 나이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아나돗 사람입니다. 이 아나돗은 당시의 유배지입니다. 그곳에 태어났다는 것은 정적들에 의해 몰락한 보잘것없는 집안에서 태어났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강권적인 부르심에 처음에는 자신이 어리고 말을 잘 못하니 하나님의 이 시대적 부르심에 응답할 수 없습니다라고 이야기하나 강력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당해내기는 어려웠습니다. 눈물로 그 부르심에 순종하며 나섭니다. 오늘은 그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을 보시면 본문이 굉장한 암울한 분위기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본문 앞장인 이십삼, 삼십이 장에서도 시위대 뜰에 갇혀 있었는데 오늘 본문에 아직 계속해서 갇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의 앞장인 예레미야 삼십이 장을 보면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갇히게 된 배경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피셔서 삼십이 장 일 절을 보시겠습니다. 삼십이 장 일 절을 보시면 유다의 왕은 시드기야입니다. 그리고 유다를 삼키려 기회를 엿보는 바벨론의 왕은 느부갓네살입니다. 어느 날 예레미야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레미야 삼십이 장 삼 절 말씀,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반드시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진 바 되리니 입이 입을 대하여 말하고 눈이 서로 볼 것이며 그가 시드기야를 바벨론으로 끌어가리니 시드기야는 내가 돌볼 때까지 거기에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갈대아인과 싸울지라도 승리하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더니 유다 왕 시드기야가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이같이 예언하였느냐 하고 그를 가두었음이더라. 예레미야가 갇힌 이유를 아시겠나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갇힐만 했나요? 아니면 시드기야가 너무했나요? 저는 시드기야 왕이 성격이 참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조국 유다를 향해 멸망을 예언합니다. 심지어 왕까지도 끌려가게 될 것이라는 아주 매콤한 예언을 선포합니다. 예레미야의 이런 행동은 자신의 목숨을 내건 행동과도 다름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예레미야가 이러한 예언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맡기셨기 때문입니다.
하여튼 이러한 사건으로 인해서 예레미야가 갇히게 됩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삼십이 장의 말씀들을 쭉 보시면 예레미야가 굉장히 뜬금없는 일을 행합니다. 예레미야의 친척 중 하나멜이라는 자가 예레미야에게 와서 아나돗 땅의 땅을 돈 주고 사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땅을 예레미야가 값을 주고 삽니다. 여러분이라면 곧 망할 이 유다의 땅을 제 값을 주고 사라면 사시겠습니까? 정신 나간 행동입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그 값을 주고 땅을 삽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도 아니고 단 한 가지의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어서 말씀을 좀 더 읽어볼 텐데요. 삼십이 장 삼십육 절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삼십이 장 삼십육 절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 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말하는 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라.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내가 이 백성에게 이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에게 내리리라.
너희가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없으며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땅에서 사람들이 밭을 사되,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방과 유다 성읍들과 산지의 성읍들과 저지대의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에 있는 밭을 은으로 사고 증서를 기록하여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우리가 방금 읽은 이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고 계십니까? 곧 망할 조국 유다의 회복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레미야는 갇혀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조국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예언대로 멸망할 것이 확실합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언약 때문에 이 땅을 다시금 회복시키시겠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언약으로, 그 하나님의 언약만을 붙들고 예레미야는 밭을 삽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과 우리의 삶의 현실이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한 치 앞도 알 수 없습니다. 절망만이 가득합니다. 이것 말고도 또 동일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약속, 회복시키시리라 말씀하신 그 소망의 약속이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있습니다. 우리의 현실은 붙잡을 것, 기댈 곳 하나 없는 상황입니다. 불안과 걱정, 초조가 가득합니다. 이러다가 아무것도 안 되고 다 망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컴컴하고 암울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 상황 가운데 우리가 다시금 확인하고 붙잡을 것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 약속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위대한 약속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약속을 대함에 있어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약속은 결코 저절로 우리에게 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함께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로 십사 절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찾으셨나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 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칠흑 같은 절망의 어둠 속에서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그 약속의 성취를 경험하고 거머쥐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누구입니까? 방금 읽은 말씀에 정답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 와서 부르짖고 기도하는 자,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구하는 자, 이러한 자가 약속의 성취를 경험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로 이 세상을 경영하십니다. 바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기도를 통해 이 세상을 경영하십니다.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오늘 본문 삼 절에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보이신다 말씀하고 계십니까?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도 참 그렇습니다. 그냥 주시면 너무 좋을 텐데 하나님은 반드시 기도라고 하는 이 도구를 사용하게 하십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이 응답에 관하여 크고 은밀한 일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다 끌려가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무엇을 위해 기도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당연히 자기들 살려달라고 기도할 것입니다. 바벨론에 포로된 자신들을 살려달라고, 다시 자신들이 살던 터전으로 돌아가게 해달라고 그 문제 해결을 위해 기도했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이죠. 문제가 터지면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문제 좀 해결해 주세요. 그런 기도를 할 수밖에 없는 너무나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렇게 바벨론에 끌려간 백성들이 기도하다가 엉뚱한 응답을 경험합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께서 주신 깨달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자신들이 이러한 대가를 치르는 것은 자신들의 조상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과 그 말씀에서 자신들이 멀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이 고통을 당하고 있는 거구나 라는 사실을 어느 순간 깨닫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까지 살려달라고만 기도했으나 이제 그들은 자신들 앞에 있는 문제의 본질을 향하여 더욱 깊이 기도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야겠구나. 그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정신을 차리고 자신의 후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히고 가르칩니다. 그때 생긴 것이 회당이라는 장소와 서기관이라고 하는 직책입니다. 오늘 본문에 말씀하시는 크고 은밀한 일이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해방되어 구원받는 것도 은밀한 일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으나 절박한 상황까지 하나님께서 그들을 밀어넣으셔서 제목에서 말하는 엉뚱한 응답, 본문에서 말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사역을 하면서 실제로 이런 고백을 하는 성도님들을 굉장히 많이 만납니다. 어떠한 문제를 놓고 기도했는데 기도하다가 보니 하나님께서 그것이 본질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하셨다. 하나님의 뜻이 다른 곳에 있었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라고 고백하신 성도님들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우리가 요즘 계속해서 사무엘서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이 어떤 내용으로 시작했는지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사무엘서는 아들이 없어서 무시당해 서러운 한나의 이야기, 그 한나가 하나님께 아들을 달라고 기도하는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한나도 처음엔 하나님께 아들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제사장 엘리가 볼 때에 마치 미친 사람인가 헷갈릴 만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러던 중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일을 이 한나가 보게 되어집니다. 자신이 아들을 달라고 통곡하는 그 기도하는 그 마음이 어두운 사사시대를 보내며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할 한 사람이 없어서 슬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정확하게 맞물리게 됩니다. 말씀이 끊어진 컴컴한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전할 말씀의 사람 한 명이 없어서 슬퍼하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아들이 없어 통곡하는 이 한나의 마음이 직면합니다. 그리고 한나의 기도가 바뀝니다. 어떻게 바뀌는지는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것입니다. 아들을 주세요 라는 기도 제목으로 들어갔던 한나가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시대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밝히 보이는 자로, 밝히 전하는 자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도록 나실인으로 내어드리겠습니다 라는 고백을 드립니다. 그 기도로 태어난 아들이 바로 사무엘 선지자입니다. 한나도 하나님 앞에 부르짖다가 엉뚱한 응답, 하나님의 크고 은밀한 그 일을 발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비밀을 바벨론 포로기 속에서 깨닫습니다. 이 과정을 무엇으로 이루어 가시느냐? 바로 간절한 기도를 통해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기도가 무엇입니까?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기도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가장 확실한 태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전능하시기에, 우리의 문제를 모두 해결해 주실 수 있으시기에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반대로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 것은 무슨 의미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느 날 고기가 먹고 싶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뭐라 말씀하시죠? 그래? 물릴 때까지 먹게 해줄게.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에 모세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하나님, 사람이 몇 명인데 그걸 다 먹이겠다 말씀하십니까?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것을 보게 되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고기 물리도록 먹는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손이 짧으십니까? 왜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 것입니까? 솔직히 말씀을 준비하며 말씀 많이 찔렸습니다. 지금도 부끄럽습니다. 기도가 영적인 호흡이라고 이야기할 때에는 호흡 중요하지, 맞아, 호흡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넘어갔습니다. 호흡이 끊어지면 죽는 것인데 호흡이 끊어져 본 기억이 없어서 그것이 체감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기도 안 하는 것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더 무섭고 더 실감이 납니다. 여러분, 우리가 송구영신 예배를 드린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네 달이 지났습니다. 벌써 한 해의 삼분의 일이라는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벌써 겨울은 한참 전에 지났고 봄도 이제 곧 가실 겁니다. 여러분이 네 달 동안 기도 많이 하셨습니까? 하루에 얼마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고 계십니까? 이번 주 월요일부터 매일 여호수아 프로젝트를 위한 기도문을 올려드리고 있는데 정말 간절히 기도하시는 모습에 은혜가 됩니다. 그리고 남은 한 해 더욱 기도에 힘쓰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밤 더욱 기도에 힘쓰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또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크고 은밀한 일을 분명히 똑똑하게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시대 가운데 감추어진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위해서 선행되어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맞습니다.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비밀을 보여주십니다. 기도로 이 땅을 경영하시는 그 하나님의 원칙과 질서에 순응하고 그것을 인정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 이 시대 속의 예레미야와 같이 부르짖음 가운데 하나님의 비밀한 일, 크고 은밀한 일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을 더욱 알기 원하네.